개신교 신앙과 신학에 있어서 남은 자라고 하는 사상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루터기가 다 모든 게 다 베어져서 그루터기만 남았다 할지라도 그 남은 데에서 새순이 나오고 그래서 또 숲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이 남은 자의 사상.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전 세계에 흩어버리십니다. 물론 흩어버리시기 전에 전쟁이라고 하는 끔찍한 고통을 당하면서 모든 신앙이 그리고 그들의 꿈이 다 무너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흩어버린 상황에서 남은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상황에서도 붙잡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서 달려가는 자들, 바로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쓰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이야기가 성경의 주류적인 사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제 십이 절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은 십삼 절과 연결을 해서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이야기로 말씀을 전개하기보다는 역사적인 한 부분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체제가 이어온 역사적인 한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전체적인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부분에서 십삼 절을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야쿠시프 타이조라고 하는 이 사회학자이면서 이 경제학자가 있어요. 이분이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헤게모니라고 하는 책을 한 이십 년 전쯤에 썼어요. 근데 그 내용을 이렇게 간추려 보면 산업혁명 이후에 전 세계를 지배하는 우두머리들, 우두머리 국가들, 헤게모니겠지요? 우두머리 국가들을 보면 백 년을 못 넘어가는데 거기에는 어떠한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이제 그 공통점을 들여다보는데, 아, 세계를 지배하는 그 핵심 기술, 그 기술력을 가진 나라가 전 세계를 지배해 왔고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책인데, 그 책의 그 첫 출발점이 아, 천, 어, 천칠백, 아니, 천육백칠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성 바돌로매 대학살 사건에서 출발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 이제 배경적인 부분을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간추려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세에 암울했던 그 시대를 지나오면서 르네상스라고 하는 새로운 어, 문명이 발생을 하지요. 이거 르 다시 돌아가자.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리스 로마 사회처럼 우리의 인간의 자유를 확대하는 그곳으로 돌아가자. 이런 가운데서 이제 종교 개혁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사상적인 자유가 확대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천오백십칠 년부터 종교 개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함과 동시에 기존의 종교 권력자였던 로만 캐톨릭은 이것을 막기 위해서 엄청난 그 학살이라든지 암투라든지 이런 일들을 기득권이니까 벌이기 시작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전역에 신교도들이 나타나요. 그 신교도들은 오늘과 같은 우리 개신교인들이 드디어 말씀 중심으로 해서 로만 캐톨릭의 그, 그 아주 뭐라고 할까요? 종교 권력들을 이제 반대를 하면서 종교 개혁이 일어났고 점점 유럽 전체에 신교도들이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유럽 전체 그 위쪽에는 왈덴스인들이라고 하고 어, 남쪽 그 프랑스 중심으로 해서는 휘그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섬나라인 영국에서는 퓨리탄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어, 대속에 의한 구원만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교황이 팔고 있는 면제권 그런 것들은 비성경적입니다 해서 이제 개혁적인 세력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게 우리 혹시 여러분 예수회 알지요? 음, 우리나라에도 예수회가 있어요. 이 예수회는 원래 그 로욜라라고 하는 아, 당시에 수제였던 카톨릭의 신부자 주교였어요. 이 사람이 천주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천주교를 개혁하기 위한 명목으로 만들어냈는데 실은 신교도들을 잡아 죽이는 척후대 역할을 했어요. 어, 참 무시무시한 집단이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오늘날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정의사회, 어, 정의사회 사제구현단이라고 하는 어, 말로 이렇게 들어왔고, 그 예수회에서 세운 대학이 오늘날 서강대학교예요. 그래서 지금은 많은 색깔이 달라졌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신교도들을 잡아 죽인 어, 그 단체가 예수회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신교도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가장 그 당시에 주류 국가였던 스페인, 에스파니아지요. 지금 현재 스페인인데 이런 나라와 그리고 프랑스가 중심이 되어서 신교도들을 계속해서 잡아 죽이면서 계속해서 유럽이 전쟁으로 촉발되어서 구교와 신교가 전쟁을 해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백 년 전쟁, 뭐 또 장미 전쟁, 삼십 년 전쟁, 어, 베스트팔레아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계속해서 끊임없이 죽이는 전쟁이 일어나는데, 말씀드렸던 천오백칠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이 프랑스의 어, 국왕 샤를 구세가 신교와 구교를 화해시키겠다라고 해서 뭐 각 대표의 사람들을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로, 그냥 이게 화해가 안 되는데 결혼이라고 하는 것으로 파리에 모든 신교도들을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그 국왕의 부인 카타리나가 있는데, 카타리나가 팔월 이십사일 새벽 네 시에 미사의 종이 울림과 동시에 프랑스의 군대를 투입을 해서 신교도, 우리 같은 개혁교회 교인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새벽 종소리와 함께. 그래서 그날 프랑스 파리에서 삼천 명의 사람들이 도끼나 칼로 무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반 동안 시월까지 전체 프랑스 영역에서 어, 정확한 데이터가 다 틀린데 대략 이만에서 칠만 명의 휘그노들, 그리스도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로마 교황청에서는 기념주화, 하나님의 군대가 드디어 사악한 군대를, 사악한 집단을 다 짓밟았다, 죽였다 이러면서 기념주화도 발매하고, 또 스페인 쪽에서도 그런 부분들에서 찬양하며 뭐 노래를 만들고 성화를 그려내면서 성 바돌로매 축일에 대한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형제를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이제 정당화되어져요. 그, 그래서 프랑스 전역에 있는 개신교인들이 싸그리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때 죽임을, 학살을 피해서 도망치는 사람들이 독일로도 그리고 높은 알프스 산맥으로도 숨어 들어가는데, 이때 영국이 찰스 이 세가 영국을 다스리던 시대였는데, 당시까지 여러분 영국은 배고픔 하나 해결하지 못한 너무너무 가난한 나라였어요. 반면에 프랑스나 스페인, 여러분 스페인 하면 우리 축구할 때 스페인 무적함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어, 이 콜럼버스에 의해서 어, 신대륙을 발견하고 어, 다마스쿠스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또 신항로가 개척되면서 한 십오 세기부터 전 세계를 지배하는 무적 함대를 가지고 에스파냐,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이 바다를 지배를 했어요. 이런 나라들은 굉장히 잘 살았어요. 근데 영국은 너무너무 못 살았는데 이 휘그노들을, 휘그노들이 다 막 도망치고 살 데가 없으니까 영, 그 프랑스에서 휘그노들, 우리 개신교인들 우리가 받아주겠다, 영국으로 건너와라 해가지고 이 휘그노들이 건너왔어요. 건너온 그 사람들이 너 뭐 잘해, 너 뭐 잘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잘하는 게 있는데 기술력이 좋고 머리가 다 좋거든요, 개신교인들이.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어, 뭐 잠잘 곳을 제공을 해주고 네가 일하려고 해? 그러면 왕이 국비로 그들에게 연구소와 또 그들에게 공장을 차려줍니다. 그러면서 영국이 산업이 일어나는데 그 당시에 최고의 기술이 뭐였냐면 대포와 방적이에요. 방적, 방직, 방적 이런 것들, 증기기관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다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냐면 프랑스에서 넘어온 휘그노들에 의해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대포는 어, 아주 구식 대포로 어, 구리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겁고, 그리고 그 희소 가치도 적고, 그리고 또 이 포신이 포를 쏘면 이 사정거리가 굉장히 짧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그 흔한 철로 대포를 바꿀 수 있을까? 아직 철 재련 기술들이 약했어요. 그런데 이 휘그노들이 넘어와가지고 적극적으로 기술 개발에 참여해서 영국에서 제일 먼저 철로 대포를 만들어냅니다. 사정거리가 두 배로 길어져 버려요. 그리고 이 대포를 배에 딱 장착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다로 나갑니다. 해적들이 우글우글 하는데 해적들이 저기 멀리서부터 옵니다. 그러면 그들, 그들의 사정거리는 오백 미터밖에 되지 않는데 얘들의 사정거리는 천 미터가 넘습니다. 멀리서부터 적들이 몰려와도 대포로 몇 방 조져버리면 그냥 다 폭삭폭삭합니다. 그리고 스페인 군대와 영국이 드디어 해상권을 놓고 가축전을 벌이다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영국의 넬슨 제독이 완전히 바다에서 다 수장시켜버리고 그동안 포르투갈, 에스파냐, 프랑스가 가지고 있었던 바다의 해상권을 다 영국이 지배를 하고, 그리고 영국이 드디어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의 길을 만들어냅니다. 너무 웅장한 얘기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영국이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전 세계를 백 년 동안 지배하는 위대한 국가로 발돋움을 합니다. 그런데 한 시대의 영광은, 그 헤게모니는 제가 백 년 정도라고 그랬잖아요. 대포 만든 기술, 방직, 방적으로 말미암아 엄청나게 많은 섬유 제품들이 만들어내어지고, 그리고 또 증기기관이 만들어지면서 기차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면서 전 세계를 이끌었어요. 그런데 영국의 그 성공회가 영국의 주류 신앙이 되면서 이 퓨리탄들을, 영국의 성공회들, 휘그노 넘어왔던 이 사람들을 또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살 수가 없으니까 네덜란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에서도 일부가 넘어가고, 또 여기에서 영국에서 우리가 잘 아는 십칠 세기에 드디어 신대륙 미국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넘어간 그 사람들에 의해서 오늘날 미국이 개척이 되어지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오늘날 가지고 있는 그 기술력으로 전 세계를 지배하는 헤게모니를 만들었는데, 이 중간 과정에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어, 이끌어, 그 발발시켰던 독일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독일은 프랑스와 이렇게 인접 국경이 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독일의 빌헬름 칠 세인가요? 예, 빌헬름 칠 세가 그 휘그노들을 박해할 때 영국보다는 좀 늦게 가만히 보니까 영국이 너무너무 가난한 나라였고 저놈들은 저 섬나라로서 발전할 수가 없는데 저렇게 발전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조사를 시켜요. 그랬더니 휘그노들이 넘어가서 그 기술력을 발전시킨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래서 휘그노들을 아직까지도 영국 그 프랑스에서 박해받고 있는 휘그노들을 그 국경지대에서 넘어와, 그리고 그들에게 거처를 마련해주고 그들에게 어, 공장을 차려주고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지원해줍니다. 그러면서 오늘날까지 독일이 두 가지가 강한데 그것은 기계와 화학이에요.
화학이 발전하면서 의학도 발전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그 독일 하면 최고로 좋은 튼튼한 자동차가 뭐죠? 벤츠잖아요. 벤츠 이런 것들이 그때 어 이제 독일에 프랑스에서 넘어온 휘그노들에 의해서 어 독일이 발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독일이라는 나라가 영국과 함께 세계를 지배하는, 또 영국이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에 어 그 독일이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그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철혈 재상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독일을 통일시키는 이런 과정 속에서 다 그런 것들을 누가 했냐면 개신교인들이 그런 일들을 다 주도를 해서 그 시대들을 이끌어 갔어요. 그런데 이제 독일에서 사상적인 것들이 어 뭐 신은 죽었다, 니체라든지 실존주의 그 신앙들이 막 나오면서 온갖 사상적인 배경들은 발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엉뚱한 쪽으로 흘러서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 유럽 사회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독일은 역사의 무대에서 넘어가게 되어지고, 그 주도권이 누구에게로 넘어갑니까? 오늘날 완전히 미국으로 넘어갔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넘어갔던 그 주도권이 점점 미국에서 잃고 있어요, 요즘. 근데 그 잃는 그 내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세계의 신기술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변하지 않는 최고의 세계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게 미국이 해가 지지 않는 영국으로부터 주도권을 물려받고 나서 제일 먼저 영국, 그 미국이 개척되어지고 미국이 살아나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전 세계의 선교사들을 다 뿌려버린 거예요. 그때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엄청나게 미국의 북장로교회와 남장로교회와 남침례교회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선교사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백 년이라는 세월을 전 세계를 지배하는 헤게모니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남존여비 사상, 여자는 배움도 못 갖고 가난을 못 벗어났어요. 그런데 교회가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하고 그 말씀에서 일어나니까 우리나라의 근대화 그리고 우리나라의 민주화 이런 과정들이 다 발전을 하고 오늘날 이렇게 잘 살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께서 어, 오일육 쿠데타를 잡고 어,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그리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추진을 해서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었다. 민족의 영웅으로 떠받듭니다. 예, 표면적인 것은 그겁니다. 그런데 그, 그분의 그 경제 정책과 정치 철학이 반영되던 시대에 한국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못 들어봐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한국이 잘 살게 되었다, 이렇게만 많은 일반인들이 생각하지, 그 당시에 교회가 부흥하고 말씀이 왕성해지면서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 발전하고 민주주의라고 하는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그 투쟁 속에서 한국 교회가 뒤에서 아무것도 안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많은 일들을 했어요.
오늘날 지금 국회를 주도하고 있고 들어가 있는 분들이 공과 허, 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우리 사회의 엘리트들이 다 어떤 영향 속에 있었냐면 다 교회를 통해서 배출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전 세계 지도에 보면 작은 나라거든요. 그런데 한류 열풍, 그리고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술, 지난 이십 년 동안 반도체 기술을 가지고 전 세계에 그걸 뿌리고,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어마무시한 나라예요. 여러분 전 세계 어디 가도 우리 한국 사람들 압니다. 딱 가면요, 저도 많은 나라를 가봤지만 딱 가면요 사람들이 딱 물어봐요. 뭐 코리안, 그럼 이런 말 안 해요. 빨리 빨리 빨리, 제일 먼저 하는 말 빨리 빨리, 어, 싸다 짜 싸다 천 원. <laughs> 뭐 어디 가도 우리 한국말을 다 하고 있어요. 무시무시한 나라죠. 그 힘이 어디서 나왔어요? 진짜 기술력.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 우리 한국 사회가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애도 안 낳지, 결혼도 안 하지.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가 없다라고 하는 건 교회에서만 하는 말이 아니라 실은 이 사회가 지금 직면해 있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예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교회가 끌어안고 애 많이 낳기 운동을 또 해야 될 그런 시점에 와 있어요. 왜 그렇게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쇠락하고 있습니까? 교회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의 바알이 주는 세상의 복, 눈으로 번쩍거리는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면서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 내적으로 병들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국가가 한국교회의 부흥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팔십 년대 중반 한국교회는 천이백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육백팔십만, 아니 육백팔십만도 안 될 것 같아요. 그 육백팔십만을 찍은 것이 한 코로나 전에 육백팔십만이었어요. 지금 그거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난 어, 한 사오십 년 동안 한국교회가 천이백만을 향해서 한국교회가 나, 나가거든요. 그런데 천이백만에서 지금 현재 이십 년 정도 된, 되는 이 시점에서 반절이 날아가 버렸어요. 육백만 이상의 교인들이 없어져 버렸어요. 인구가 줄어서 그런가요? 아니요. 교회를 떠났어요. 교회는 이제 선구자도 아니다. 교회는 이제 우리 사회의 한글 보급이라든지 가난 퇴치라든지 어? 어, 어떤 문맹 퇴치라든지 이런 선구자가 아니다. 이러면서 한 달이면 방송에서 계속해서 교회를 짓밟고 교회의 아주 나쁜 것들, 교회의 비리들을 계속 터뜨리는데 작년 한 해 동안 방송사들이 터뜨린, 내보낸 한국 교회의 나쁜 비리 문제만 서른아홉 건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보면서 이 교회를 저 필요 없어. 교회 저딴 건 사회의 악이야. 이렇게 나가면서 우리 사회는 심각하게 병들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정신, 문화 이런 것들에서 이제 퇴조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보여지는 것, 다수가 쫓아가는 다수들이 좋아하는 그걸 여러분 바라보지 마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 모두가 다 베어지고 모두가 죽임을 당하고 모두가 다 널브러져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휘그노 퓨리탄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서 전 세계가 주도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돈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세상에 있는 그 많은 지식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사람을 살리거나 미래를 열지 못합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가진 그런 재벌집 자식들, 성공한 톱스타의 자식들, 경제인들, 정치인들 보십시오. 그 자식들이 어떻게 되나? 거의 마약에 중독되어지고 사회 폭력에 가장 먼저 앞장서 있는 사람들이 되지 않습니까? 미래를 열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그 말씀이 우리의 미래를 열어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길을 여는 자가 그들의 앞서 올라가고 그들은 달려서 성문에 이르러서 길을 열어버립니다. 남은 자 소수가 길을 열어버립니다. 다수에 의해서 사회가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깨어있는 소수에 의해서 시대가 새롭게 열려졌다는 걸 기억을 하십시오. 오늘 목사님이 왜 이렇게 아침부터 소리를 빡빡 지르면서 저렇게 어? 떽떽거리나? 예, 바로 여러분들을 길을 여는 자로 저와 함께 나아가는 사람으로 만들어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냥 막혀있는 상황, 눈에 보이는 것에서 우리 인생을 닫아걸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최고의 기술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휘그노처럼 퓨리탄처럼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모두 꼭 남은 자라는 그 사실 앞에 순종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열어가는, 이 시대를 헤쳐가는, 달려가는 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